살롱에이만의 리페어 시카 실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 많이 거칠고 구기면 그냥 구겨질 정도로 경화가 굉장히 많이 된 손상모예요. 클리닉을 시작하기 전에 가벼운 빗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수분을 넣어주는 water pull 단계입니다. 1단계 water pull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제품은 수분이 부족한 모발의 촉촉함과 단백질 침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1회 용량 20g 기준으로 해서 손상 모발 전체 골고루 아주 빠르게 도포해줍니다. 전체 도포가 끝나고 나면 1단계 테크닉이 들어갈 건데요. 1단계 테크닉은 쓸어주기와 공기박수인 공박 두들기기 테크닉이 들어갈 겁니다. 손가락으로 모발을 쓸어주고 공기박수를 두들겨줌으로 해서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주죠. 쓸고 공박, 쓸고 공박을 계속 반복합니다. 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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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영차. 1단계 테크닉이 끝나고 나면 가볍게 헹굼을 하고 타월 드라이로 물기만 살짝 닦아줍니다. 수분이 꽉 채워져서 촉촉해진 거 보이시죠? 두 번째는 프로틴 뿌려주기입니다. 시카 프로틴은 단백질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데카소사이드와 식물성 단백질 복합체가 모발의 힘과 탄력을 줍니다. 뿌릴 때에는 날리지 않게 손바닥 안에 넣어서 2, 3회 정도 분사하고 골고루 뿌려주면 되고요. 잔머리와 앞머리 손상모에 골고루 도포될 수 있도록 조물락조물락 꼼꼼히 도포해줍니다. 꼼꼼히 골고루 도포를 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르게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도포가 끝나고 나면 뭉침 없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골고루 빗질을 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제부터 프로틴 테크닉이 들어갈 건데요. 프로틴 단계에서는 코르셋 핑거 테크닉이라고 해서 단백질을 채워주는 테크닉입니다. 엄지로 큐티클을 위로 올려서 단백질을 흡수시키고 다시 큐티클을 쓸어주면서 닫아주는 코르셋 핑거 테크닉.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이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빠르게 진행하면서 단단하게 단백질을 굳혀줍니다. 코르셋 핑거 테크닉이 끝나고 나면 전체 머리에 비닐캡을 씌워서 열처리 10분 방치 들어갈 거거든요. 열처리가 다 끝나고 나면 헹구지 않고, 헹굼 없이에요. 헹굼 없이 바로 3단계 루미 단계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3단계 시카 루미 단계인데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루미는 손상모의 건강한 광채 케어를 해주는 마지막 단계로 1회에 20g 정도로 해서 섹션을 나누어서 손상모에 골고루 도포를 해줍니다. 이때도 역시 빨리빨리 골고루 도포를 해줘야 해요. 우리에겐 시간이 금이에요. 3단계 루미 테크닉은 엄주통 테크닉이라고 해서 엄지로 큐티클을 눌러주고 주먹으로 통통통 두들겨주면서 수분과 단백질을 더 단단하게 흡수시켜주고요. 거친 표면에 가벼우면서도 차분한 윤기를 더해줍니다. 이때 미스트를 이용을 해서 수분을 더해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3단계까지 끝나고 나면 가볍게 헹구고 나서 moist 에센스로 전체 모발에 도포한 후에 머리를 말려주면 됩니다. 모발이 엄청 부드럽고 촉촉해졌어요. 이 느낌을 같이 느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머리를 말릴 때는 찬바람과 더운 바람을 교차로 해서 말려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지금 한 올 한 올 숨 쉬는 거 보이시죠? 탄력도 좋고 윤기도 좋고 아주 잘 나왔어요. 클리닉이 아주 잘 먹었어요. 다 마른 모발에 이제 세팅 pleasure 오일을 도포할 거예요. 이 오일은 유혹하다라는 야한 꽃말을 지닌 재스민의 향을 가진 오일인데요. 세팅 pleasure 오일의 향긋함을 고객님들에게 선사해주세요.